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지엔씨에너지입니다. 자, 지엔씨에너지 이제 드디어 라인대가 형성이 되면서 7,500원대 맥점 라인, 8,000원대 또 저항대 라인이 나오면서 여기서 단기 박스권이 만들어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액침 냉각에 대한 부분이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에 보시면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센터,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누구예요? S-오일 같은 경우에도 액침 냉각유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선점을 하겠다라고 밝혔다라는 건데, 자, 그만큼 데이터 센터에 대한 지금 이슈가 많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지엔씨에너지 국내 비상용 발전기 1위 업체입니다. 비상용 발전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AI의 후발주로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주가 많이 올라갔었고요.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 단기적인 조정 속에서 좀 박스권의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칫 여러분들이 상승하는 것만 보고 접근을 했다가 이 하락하는 모습이 멘탈이 무너지거나 걱정이 되었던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좀 냉정하게 한번 살펴봐야 되겠고, 앞으로 흐름들 충분히 예측 가능한 범위에 들어와 있거든요. 자, 그 내용도 같이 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지엔씨에너지가 나타나 있는 흐름이 바로 이거예요. 기대감을 통한 상승이다라는 건데, 첫 번째 얘네들이 기대감을 통한 상승이 뭐냐면 AI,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입니다. 자, 데이터 센터에 대한 기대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 실적의 증가입니다. 자, 세 번째 이렇게 되니까 이 기업에 대한 재평가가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렇다 그럼 주가가 4,000원대에서 지금 8,000원대까지 두 배 상승한 것이 부담이냐? 절대 부담이 아닙니다. 이건 부담이 아니고요. 원래 가치만큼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고점에 지금 떨어졌다라는 것은 단기적인 차익입니다. 왜? 기대감을 통하고 그리고 거래량이 뻗어오면서 재평가 받으면 많이 올라갔지만 단기적으로 많이 상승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차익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거기에 따른 차익 물량들이 나오는 과정에 따라 보시면 되겠고, 그게 일정한 부분 내려오면은 반등의 자리에 오게 됩니다. 지금 반등의 자리에 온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얼마가 단기적인 저항이냐면 8,000원대거든요. 이 8,000원대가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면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8,000원 돌파를 하면은 무조건 이 자리로 가느냐? 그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순서가 있다라는 것이 되겠거든요. 자, 어떤 순서로 가냐면, 자, 맥점 자리가 얼마다? 바로 7,500원입니다. 7,500원.
여기서 음봉이 나오고 양봉을 감싸줬죠. 역주행 캔들이라고 보기엔 조금 약하지만 이 자리에서 지켜주겠다라는 의지가 상당히 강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이 자리를 중심으로 박스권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윗꼬리가 달렸던 여기 8,000원대 이렇게 박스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 박스 구간이 이제 형성이 되면서 이 자리에서 이제 전투를 치를 것이고, 자, 요 자리가 이제 돌파가 된다 그러면 8,500원대 상당히 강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GNC 에너지를 어떤 생각으로 접근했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생각하거든요. 이거를 장기적으로 봤느냐 아니면 단기적으로 보고 갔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만약에 장기적으로 봤다 그러면 정말 시간을 길게 두고 보셔야 되고요. 단기적으로 봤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단기적인 퍼포먼스에서 대응을 한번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고점 9,000원이 고점이었죠. 9327 고점 대비해 가지고요, 지금 한 30% 떨어지면은 단기적 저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한 20% 이상이 떨어지면서 단기적 저점은 잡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8,000원 돌파 시도를 보고 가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해 봐야 될 포인트가 가장 큰 게 있습니다. 뭐냐, 거래량인데, 자, 그거 우리가 살펴보기 전에 우리 구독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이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카카오톡방 이제 개설을 했는데 실시간 무료 추천주, 종가 추천주도 저희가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여러분들 보유 종목 진단이에요. 어떤 종목이에요? 바로 GNC의 진단이죠. 이게 저는 제일 먼저 필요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GNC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먼저 GNC 에너지에 대해 진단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목표가나 저항 라인, 지지 라인, 그리고 얘네들 가지고 있는 내용 있죠. 재료, 요 부분들 같이 먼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장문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제가 카카오톡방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셔도 되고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참여하셔서 GNC 에너지에 대한 것도 문자로 받으시지만 좀 더 실시간으로 진단을 받아보시고 다른 종목도 있다 그러면 진단 받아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 직접 여러분들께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 GNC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목표가하고 저항 지지라인, 그리고 얘네들 가지고 있는 재료들 같이 알려드리고, 또 여러분들께 좀 더 자세한 설명 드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거 보내실 때 GNC라고 보내면서 여러분들의 생각 있죠. 나는 단기로 보고 있다. 혹은 나는 GNC 에너지 매수가가 얼마이다. 요거 적어주신다 그러면 제가 조금 더 상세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GNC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GNC를 보시면 어쨌든 S-오일이 이렇게 보시면 진출 선언했다라는 것이 되겠죠. S-오일도 진출 선언했다. 정유업계 액침 냉각유 선점 경쟁이 들어간다라는 건데요. 개별 데이터 센터 요구사항 충족할 수 있도록 다양한 액침 냉각 시제품을 갖췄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지금 데이터 센터 이쪽에 상당히 중요하다. 특히 데이터센터 액침 냉각 시장 주요 무대다. 데이터센터 사용하는 전력 서버용, 냉각용, 전력 시스템용으로 구성된다. 자, 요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대기업들이 뛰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본다 그러면 비상발전 국내 1위인 GNC에너지는 앞으로 수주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겠고, 이미 실적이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이 내용 때문에 급등한 것이 아니라 재평가를 받으면, 얘네들이 원래 주가로 움직이는 애들이 아닙니다. 이제 시가총 1200억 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인 흐름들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라갔다 생각하지 마세요. 보세요. 이제까지요 항상 7,000원대 이 자리가 고점이었어요. 이제 요거 조금 돌파한 겁니다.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에요. 주가가 크게 움직이는 애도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에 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여러분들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단기 파동입니다. 자, 장기적으로 봐도 좋지만 여기서 어쨌든 시간 조금 더 걸려요. 왜? 단기적으로 올라왔고 수급적인 부분 들어오기 한 번 더 걸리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의 매수가 비중에 따라서 대응이 달라진다. 그래서 여기 제가 요 전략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전략만 보고 전략 시나리오만 보고 가세요. 아시겠죠? 요거만 보고 가시면 되니까, 자, 여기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GNC를 남겨주시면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급등주 검색기, 즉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이 바로 자동매매 프로그램인데, 제가 이것을 영상으로도 제작을 했고 또한 실시간 테마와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 누굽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이고, 그리고 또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실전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급등주 검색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뭐 자리를 비워야 되거나 또 실시간으로 대응이 어려운 분들한테 상당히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겠고, 급등주를 포착해내는 것이 상당히 뛰어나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내용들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 자, 우선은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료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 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없도록 제가 잠궈 놨는데, 오늘 제가 특별히 신청자를 받아서 다운로드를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요거 설명은 뒤에 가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은 자동 매매 프로그램 급등주 검색기 실제 모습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면은 바로 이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증권사의 HTS와 동일하게 나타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호가창이 그대로 나와 있고, 그리고 매수와 매도도 가능한데, 일반 주문뿐만 아니라 우리가 전략 매매라고 해서 내가 매매를 조금 더 자세하게, 그리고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나중에 알아서 매도가 되실 수 있도록 자동 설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또 이뿐만 아니겠죠. 급등하는 초입 구간에 우리가 종목들을 포착을 시켜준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칩셋 미디어 보시면은 현재 17% 수익 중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라인대였죠. 16,100원대, 16,900 950원에 이제 매수가 되어서 지금까지 홀드가 되면서 수익이 극대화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어떻게 포착을 해내느냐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검색 종목에 들어가시면은 급등주에 해당이 되는 종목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세력들이 진입해 있는 종목들이 그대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오늘 시장에서 급등을 하고 있는 나라 M&D, 한농화성을 비롯해서 지금 공시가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는 코윈텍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MK전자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무조건 급등 출발한 것이 급등주로 포착이 되느냐? 아니죠. 자, MK전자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장에서 보시면 보합권에서 흐름들이 나왔다가 지금 상승의 폭을 키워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 거기다 세력의 시그널이 나와 있죠. 이 말은 뭐예요? 지금 세력들이 여기서 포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순간에도 지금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변동을 키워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자, 이처럼 세력들이 진입해 있고 급등의 가능성이 높은 것들이 이렇게 포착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뿐만 아니겠죠. 또 화면에 보시면은 골든크로스 종목이다, 저점 종목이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특히나 저점 가능한 종목들은 아주 좋은 시그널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원인텍 같은 경우에 오늘 뭐 상승해 있기 때문에 포착이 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없겠죠. 자, 다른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래량들이 많이 줄어들어 있습니다. 거래량들이 줄어들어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 관심이 받고 있다는 거예요. 관심을 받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시장에 관심이 크게 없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포착이 되어야 되겠죠. 그럼 어떤 것을 포착이 되냐면은 이 주가의 현재 위치, 현재 주가의 상황과 그리고 이 기업의 실적적인 부분들, 거기다가 속해 있는 업종들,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이 되어서 저점 공략 종목으로 이렇게 포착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은, 자, 이뿐만 아니죠. 자, 테마주 검색기다라고 해서 지금 실시간으로 움직이고 있는 테마주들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데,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오늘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테마들이 나와 있습니다. 2차전지 관련주다, 의료기기 관련주다, 전기차 관련주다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 내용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슈와 테마를 통한 우리의 종목의 선별이 가능하고 이 종목들은 선택을 할 수가 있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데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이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내용들을, 이 프로그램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고 사용을 가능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이 부분을 우선은 제한적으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 이거 한번 체험을 해보고 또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 010-7556-8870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숫자 다른 거 적지 마시고 숫자 1번만 적으셔서 네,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것을 드리는데 선착순으로 드릴 수밖에 네, 없습니다. 그래서 하루 인원을 제한을 둘 수밖에 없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지금 이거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숫자 1번 남겨주시면은 자, 급등주 검색기 네, 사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네, 체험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연락처 있죠? 010-756-8870으로 네, 문자 보내주시고 숫자 1번 보내주시면은 급등주 검색기 다운로드 제가 풀어드리도록 하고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참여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하신다 그러면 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이 따박따박 차곡차곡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 절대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차근차근 따라가 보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참여하신 분들은요, 제가 앞으로 또 이런 검색기를 활용하는 방법, 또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영상을 제작해서 함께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많이들 네, 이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기, 좋아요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